예천군은 지난 6일 예천농업인회관에서 사과 전문 농업인 육성을 위한 제6기 예천사과벤처대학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날씨가 약간 높은 그런 아주 소득 중에서 재배를 하는 분들을 위해서 10개 분야에 이번 2월부터 11월 달까지
이날 개강식은 이현준 예천군수를 비롯한 기관단체장, 입학생 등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강사진 소개와 1년간 교육 일정 및 교육 내용 등 오리엔테이션으로 참가자들의 뜨거운 관심과 배움의 열정으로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 세 번쯤 되면 빠져나가는 자리에 제가 살짝 이렇게 연결됩니다.
진행했습니다. 이번 사과벤처대학은 연말까지 농업기술센터의 지도사와 전국의 유명한 전문 강사의 사과 재배기술 교육은
그 가지가 뭐냐?
그리고 정말 저기 센터 소장님도
물론 최근 관심이 대두되고 있는 유통 분야, 마케팅 분야, 온라인 판매 등 전문 경영 지식의 교육도 병행 실시됩니다.
어디까지 깊은 수준에서 한 번도 받은 사람들만 교육을 하는
특히 올해는 사과벤처대학의 지원자가 많아 당초 계획 인원인 40명보다 2배 가까이 많은 74명이 입학해 11월까지
우리 또 시작하기는 정말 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운영하게 됩니다. 이현준 군수는 격려사를 통해 오늘 입학한 여러분들은 사과 전문 지도사와 국내 유명 강사 및 전문가에 의한 다양한 교육을 받게 되는 만큼 열심히 공부해 지역 사과 산업을 선도적으로 이끌 최고의 전문 인력으로 거듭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거기에 선생님께서 지방벤처대학에서는 굉장히 그러니까 자기들이 결과를 처음에는 좋다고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잘 키워가지고 과일 생산 서로의 좋은 기술이 있고 좋은 가지고 계신다.
사과벤처대학에서는 지난 5년간 300여 명의 많은 교육생을 배출하였으며 각종 과수 전문 교육과 시범사업, 지원사업 등을 펼쳐 지역 농가 소득 증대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발전이 있기를 기대해 내 눈에도 여러분
예천군은 8일 오전 11시 유천면 율현리 현지에서 밤고개 경로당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날 준공식에는 이현준 예천군수를 비롯한 지역기관단체장, 노인회장, 지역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번에 신축한 경로당은 총 사업비 8,700만 원을 들여 지난해 6월 착공해 현대식 건물로 말끔하게 지어졌으며 어르신들의 친목 도모와 취미생활, 여가활동 장소는 물론 마을 주민들의 화합장으로 활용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현준 군수는 인사말을 통해 주민의 휴식 공간이자 화합하는 사랑방으로 적극 활용하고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노래교실, 경로당 활성화 사업, 방문 보건 사업, 건강체조교실 등 다양한 노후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을 위해 적극
시작되는 데 대해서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셨지요? 노유균 하남학구 단장님께서도 참석하신 것 오늘 이렇게 8,800만 원의 좋은 노 아무쪼록 세월이 감으로써 여러
중차대한 율현리 밤고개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천군은 5일 오전 10시부터 감천면 돈산리 박의중씨 과수원에서 사과 재배 농가 70여 명을 대상으로 사과 재배 경쟁력 향상을 위한 밀식과원 정지전정 현장 실습 교육을 가졌습니다.
나무 골격이 구성이 되면은요, 안쪽에 이런 거는 붙이지 마세요. 자, 한번
이날 교육은 사과 재배 농업인의 어려움을 개선코자 행정달인에 선정된 농업기술센터 최효일 소득작목 담당이 직접 교육을 실시해 많은 농가가 참여하는 열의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바싹 자르면 안 그럼 평균 한 7개 정도 적게 해놨어요. Y지를 조금만 더 하면 나무 수형이 다 구성이 됩니다.
특히 군에서는 밀식 재배에 맞는 수형을 농가 현장에서 직접 교육하는 등 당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교육생들은 과다 시비에 의한 수세 불안정을 개선하고 고품질 사과 생산을 위한 꽃봉오리와 꽃쏟기, 적과 작업 및 병해충 방제 교육을 현장에서 생동감 있는 교육으로 이루어져 참석한 농업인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자, 요 하단은 상단은 50개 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가지만 좀 솎아내면 됩니다. 그리고 좀 길게 나가는 거 찍어서만 주면은, 그리고 간부는 가지가 두 갈래라서 한 길로 빼내야 돼요. 뭔 얘기냐면 이렇게 열매가 오면은 두 갈래는 밑에 그늘이 진다는 얘기죠.
예천군의 사과 재배 면적은 926헥타르로 일반 과원 625헥타르와 밀식과원 301헥타르로 조성되어 있으며 매년 생산성이 높은 밀식과원 조성 사업을 추진해 FTA에도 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간선에 한 선으로 뽑아주시면 단순 작업을 금방 이렇게 그 주위가 깨끗하게 정리가 됩니다. 여기서 지금
황부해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생산성이 떨어지는 기존의 큰 교목성 과원을 생산성이 높은 밀식과원으로 바꾸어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할 계획이며 특히 교육적 효과가 높은 만큼 생육 단계별로 교육을 확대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상관차 여기서부터 새로.
경북투데이news 권정희입니다.